찍고 밥 먹으면 되겠다. 캐릭터가 뭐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어떤 캐릭터가 괜찮을까요? 캐릭터가 일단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어떤 캐릭터로 할까요?
저번에 저 내가 사왔던 거 있잖아.
네.
그거 귀여운데 이거.
아, 이거예요?
이거거든. 이거 괜찮은 거 같아.
네?
이거?
나무예요?
아니, 바퀴벌레.
오, 바퀴벌레.
응.
오, 이거 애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
그치. 되게 괜찮지.
네. 이거 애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 캐릭터?
이거 잘만 하면 떡상할 수도 있거든. 이걸로 한번 해보자.
예, 그걸로 하시죠, 그럼.
네가 바퀴벌레 하고.
제가요?
응. 아니, 캐릭터가 나는 이제 너 괴롭히는 캐릭터니까.
근데 제가 좀 길어서 이 더듬이가 이게 또 길잖아요.
아, 그래서 내가 엑스라지를 주문한 거야. 이게 밑에 다리가 없어.
아,
길이는 상관이 없을 거야.
지금 영하 14도인데 이게 요거 하나만 입어야 되잖아요.
아니, 두꺼워 생각보다. 스펀지. 이거 입고 하면 될 거야.
예, 일단 예, 제가 할게요. 그럼 바퀴벌레.
아, 그래.
어쩔지구. 죄송한데 이거 펜 좀 집어주실래요?
아, 이 손가락이 두 개밖에 없어서.
애들이 좋아하겠죠, 바퀴벌레?
아이, 그럼. 아, 바퀴벌레다! 막 이러면서 막 쫓아올 수도 있어.
분장은 따로 안 해도 되겠죠?
어? 괜찮을 거야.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아, 나는 바퀴벌레 기어가야지.
괜찮았어요?
일단 들어가서 얘기해. 응.
잘 귀여웠던 것 같은데. 조금 이게 진짜 바퀴벌레 같은데요, 제가?
그렇지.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약간 비호감 느낌 나는 것 같긴 한데.
그런 것 같아. 좀 더 귀여워야 될 것 같아.
아까는 귀엽다고 하셨는데.
이상은 귀여운데
네.
얼굴하고 좀 안 맞는다.
그러면 선배님이 입고 하시면 더 귀여워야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누가 입어도 똑같을 것 같은데?
어떻게 귀엽게 하죠?
분장을 좀 해보자.
얼굴을요?
내가 한번 해줄게.
근데 요것만 해도 약간 바퀴벌레 살짝 귀엽지 않아요?
분장을 조금 하면 괜찮을 것 같아. 네, 해줄게, 해줄게.
이거 포스터 물감 아니에요?
아, 이거 지워져, 지워져. 괜찮아.
귀여운 거 맞죠 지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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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애들이 좀 좋아해야 될 것 같은데.
한번 볼까? 좋아, 좋아. 아예 완전 좋아할 것 같아.
아, 피디님 좀 좋아할 것 같아요, 애들이?
괜찮아.
얘기를 안 하시죠?
얘기 좀 해주지?
좋은 것 같은데.
아니, 괜찮아. 여기서 등장하는 걸로 하면 되겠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저쪽 안으로 이렇게 좀 기어 들어가는 거.
오케이.
예, 한번
조금 귀엽게 연기해줘.
네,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나는 바퀴벌레. <laughs> 기어가야지.
아,
얼굴 더 들어야 돼.
아,
분장도 다 좋은데 뭔가 이게 임팩트가 좀 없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등장이 좀 약한 것 같아.
아, 등장이
변기 같은 데서 나오자.
변기.
변기로 목 내밀면서 나오는 거.
아, 저 변기 소품 있습니다. 저기 장난감도 있고.
진짜로 해야지.
진짜.
배경이 화장실에서 해야 되냐.
야,
아, 죄송합니다.
야, 나는 바퀴벌레.
잠깐만, 잠깐만. 좀 너무 지저분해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지저분해요?
화장실. 그냥 등장 없이 가자.
네?
벗고 나와. 다음 씬으로 그냥 가자.
이거 겨우 들어갔는데? 왜? 아, 왜 이래?
왜? 뭐하냐?
아, 얼굴 인식이 안 돼가지고.
그 코 빼봐.
아, 그래도 안 되는데.
빼? 안 돼? 아, 이건, 응.
더듬이 때문에.
그리고 바퀴벌레 잡을 때 보통 이렇게 발로 밟아서 죽이니까.
예. 좀, 예. 그냥 진짜 발로 이렇게 밟는.
밟아야지 진짜로.
괜찮습니까?
이거 내가 밟을게. 여기가 허리지?
아, 거긴 등이요.
아, 여기가 등이야?
예, 아까 말씀.
아,
아, 거기는 예, 골반인데 제 발이 틀어져 있어가지고.
<laughs> 자, 밟을 데가 없는데 그러면?
셋. 바퀴벌레 죽어라!
살려줘! 아, 자리, 아니, 뭐 잘 안 보여 그림.
아, 어떡하지 그러면?
배를 밟아야 될 것 같은데.
배요?
응.
그 배가 좀 약해서 제가.
너 뭐 운동했었잖아.
아, 지금은 뭐 운동을 하도 오래 안 해가지고.
그래?
예.
아니야, 이 정도면. 살살 살살 밟을게, 살살.
아,
아까 아팠어?
아까 너무 아파가지고.
아, 그 정도였어?
네네. 아까.
응? 아, 미안해. 나 몰입하다 보니까.
예.
조금 살살 할게.
네.
응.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근데 네. 잠깐 얘기 좀.
예. 왜요, 선배님?
너무 폭력적인 것 같아가지고.
원래 공감대가 있지 않나? 바퀴벌레 발로 이렇게 밟지 않아요?
아니, 차라리 그냥 살충제로 죽이는 게 어때?
그러면 좀 살려주는 건 안 돼요?
아이, 안 되지. 바퀴벌레 죽여야지. 이 살충제 그거를 직접 뿌릴 수는 없으니까 약간 요런 물 같은 거를 이렇게 얼굴에다 이렇게 뿌리는 걸로.
예.
이거 눈 스프레이. 이걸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이걸로 엔딩 합시다. 오케이.
가시죠.
파이팅!
네.
그래도 야외 나오니까 낫지?
에이.
오케이. 자, 이거 맞으면 쓰러지면 돼.
네, 알겠습니다.
야, 나는 바퀴벌레! 바퀴벌레다! 죽어라, 바퀴벌레! 아! 아! 죽어라, 바퀴벌레! 아! 아! 바퀴벌레! 아! 바퀴벌레! 아! 아! 아!
지구별 보고서. 도치는 여러분을 웃길 수 있어서 행복해요.